원래 첫 판은 가볍게 치고 시작하는 거야.
아, 앞뒤 양각 에바야. 진짜 개에바야, 앞뒤 양각은. 가볍. 항아리, 항아리.
죽음이 먹이를 찾는군.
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야.
야, 규현아.
예.
이거 저쪽에 걸어놔.
날 도와주면 나도 도와주지.
내 목소리 나한테 들려. 저쪽에 걸어.
미친놈이냐?
내 목소리가 나한테 존나 잘 들려서.
저런.
이제 안 들려.
이번 챔피언입니다.
굳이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놔. 어, 잘 들려. 그래도 잘 들려.
야, 아니면 내 마이크를 꺼 그냥. 진짜 저러다 보면 귀찮아. 화면 안 봐. 내가 마이크를 꺼줄게 내 거를. 좀 들리잖아 내 마이크 꺼도.
난 딱히 상관은 없는데.
존나 존만하게 들려서 안 돼. 내 이어폰을 끼고 있잖아.
답도 없네 김성환.
선택을 해야지. 여기 착륙하자.
잘 정하자 성환아.
아니, 선을 컴퓨터 화면 밑으로 넘기면 되잖아.
지금 간다.
네가 지금 네 무릎으로 넘기려니까 불편한 거야.
준비해.
Fuck you.
헤드선을 반판에 모니터 밑으로 해.
아 귀찮게 하네 김성환 진짜.
이제 빨핑 안 뜨려나? 안 뜨길 바래야지.
이쪽으로 가보자.
대포 한 팀? 두 팀?
열려라 참깨. 나이스.
어다비 피해.
윙맨 히어.
프라울라 피해.
오.
RE45.
피해.
너 프라울러 있는 성환? 오케이 내가 윙맨 줄게.
아, 렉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게임을?
아니,
난 렉 없는데 나는?
프레임 봐. 아, 프레임이 안 잡혀서 그래.
화면 설정에서 좀 조정해봐.
내가 하루 이틀 해보냐?
알립니다.
나처럼 전부 최하로 맞추던가.
윙맨 여기.
윙맨 여기 있다.
당연히 정보 해야지, 임마. 내가 하루 이틀 해보냐.
나 좀 도와줘봐.
어? 잘못 눌렀다.
That's 슈가.
씨발.
나온다 여기. 피니스 하나.
쉘, 쉘, 쉘. 쉘, 쉘, 쉘. 쉘. 이거니까 쉴드셀이 필요해.
야, 진짜 키보드 위치가 좀 거시기하네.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어?
왔어?
빠른 자가 임자. 야, 앞에도 사운드 하나냐?
여기.
저쪽에 적이다.
저쪽에서 목표를 찾았다.
발각됐다.
어우.
공격받는 중이야.
안 보여, 전모에서 씨발.
아크스타다. 아크스타다.
여기로 올라가자.
이쪽을 조사해보자.
아크스타 투척.
재현아, 이쪽으로 가자.
맞았다. 아까사 맞았다.
저기
아까사 3개 맞았다, 3개지.
이쪽으로 올라가자.
제 필이다, 왼쪽 구석에 있는 애.
어?
오, 씨발!
당했다.
해도 한 방?
바바바바바바. 내려봐. 내가 간다.
수류탄 투척.
아예 1층으로 기어갈게.
가능하냐?
아, 살려봐, 지금. 킬 쓰면 되거든?
장전 중.
실드 쓸게. 괜찮을.
가스함정 설치.
아니면 킬 쓸게.
1분이면 링.
케이크 있으니까.
야, 여기 총알이 없다, 중탄이.
야, 일로 와봐. 내가 Q를 줄게.
치료 중이다.
나 좀 도와줘봐.
알고 있어, 이거. 케이크 쓰면 케이크.
야, 나 이거 중탄 좀 먹고 올게, 얘들아. 여기 구덩이 가서.
답도 없네.
아, 레전드네. 해도 한 방? 이렇게
45초 남았다. 링까지 거리가 좀 있어.
싸운다.
중탄 먹고 와서 가자. 나 공도 돌아왔어, 기다려봐. 나 올라간 다음에, 기다려봐.
아, 씨발. 니가 안 올라가죠?
조심해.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야. 사격한다.
야, 너 혼자 되구나.
장전 중.
하나 다운?
실험체를 잡았다.
응. 나 체력 좀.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그래. 내 눈에 안 보여.
내 눈엔 다 총격받는 중이다.
야, 나 거의 못 들어간다?
실험체를 하나 더 잡았다.
들어오면 안 들어와도 돼, 안 들어와도 돼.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제법인데
아이, 씨발, 가스가 몇 개야, 이거?
실험체가 죽었다.
아, 균이 카페야?
보디쉴드 여기 있다.
아니, 내 거 아니야.
레벨 2야.
오씨!
공격받고 있다.
아니, 총알이 재장전이 안 되어 있었네?
장전 중.
아이, 씨발, 가스 언제 없어지는데?
가스함정 설치.
이봐, 공격받고 있어.
여기.
저기 가까이에 있다.
야, 독가스 많다, 이거? 야, 체력 관 소리 나는데?
마무리야?
한 명을 잡았다.
마무리.
이걸로 셋 다 정리됐어. 내가 킬 리더야. 어차피 기정사실이었지.
잘 확인해. 케어 패키지가 온다.
어? 존맨?
제가야.
실전에서 연습해보자.
에너지. 자기는 보상 하나.
부상 치료 중이야.
여기 구급 키트야.
얘네 강선 있다, 야.
여기 데스박스다.
혹시 모르니 샷건 볼트를 하나 챙겨놓고. 아, 이거 데스박스가 맞네.
야, 중탄. 아니다,
아, 그래서 그들만의 리그냐?
씨발.
난 뭐 씨발 킬도 못 먹고
아이, 그 못 들어가, 나. 들어가면 좆되니까.
나도 못 들어가. 킬끼리 해.
아니, 경탄 없나, 씨발? 경탄.
나 경탄 좀 있어. 야.
여기
존나
야, 트리플 트니까 정문 찾고 있다.
트리플 티 방어판 여기 있다. 초크다.
존나 웃겨. 그냥 그들만의 리그라니까. 존나. 우리 둘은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중탄 좀 필요한데.
나 사방기 필요해.
여기 대형 보급품 상자가 있다.
열어, 열어. 이니까 열어.
유용한 게 들어있을 거야.
밑에까지 열어.
민혁이 중탄.
중량 탄약 여기 있다.
야, 아래 문 열리나 민혁아 이거?
열 수 있어.
힘?
내가 라이프라인 해서 알아.
이거냐?
보상 하나 나이스.
뒤에서
윙맨은 40발이면 충분하겠지?
발소리 바짝 나니까 때리네.
아, 추공탄이네. 사방기 필요한데. 요즘 나 프라울러에 저 독 올라가지고 프라울러 쓰면 샷발 죽된다고 지금. 네, 털렸고.
앞은 안 털렸어.
다 털렸네.
어. 여기 열려.
경리직으로 가자, 경리직 쪽으로.
아니, 숲은 안 털렸는데?
별로 갈까?
어, 숙소 가자고.
여기 여기 갔다 올게, 그러면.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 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왜냐면 여기 숲쪽은 사방기 안 나오면 싸우기가 싫어가지고.
아, 프레임 안 붙으니까 화나네.
저런.
끝나고 재접종 한번 해야겠다. 내기.
담배율.
광학조준경 여기 있다.
여기 총신 안정기야.
중거리용.
레벨 3이야.
나도 3배율 필요하다. 하복에 껴야 된다.
저건
여기
하고 먹고
내가 갖지.
longbow야.
롱보히야.
야, 여기서 싸움 소리 나는데?
적 발견. 멀다.
나도 들어.
얘들아, 빨리 사방기 찾아봐. 나 지금 사방기 필요해, 나는.
야, 건물 안에 있냐?
어떤 거?
3배율?
어, 건물, 아니, 건물 밖에 있어. 1층 건너편에.
아, 맞다.
역시 이게 낫겠지.
사방기.
에너지탄 나온 말. 나 쉴드 셀도 별로 없네.
야, 적!
여기서 목표를 찾았다. 공격한다.
오, 친구들.
공격받고 있어.
적과 조우했다.
절로 하나 도망갔어?
바로 여기서 실험체를 찾았다.
세열 수류탄 공격.
야, 자기장.
포털 설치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
필!
챙겨보는 중이다.
야, 야!
포털 설치한다.
세열 수류탄 공격.
해자.
아이고.
내 눈엔 다 보여.
레스 필, 다운.
트랩 설치 완료. 이제 내
민혁아. 살려줘.
안으로 들어와라.
눈엔 다 보여.
집으로 조금 떨어져.
적을
배터리 하나 있냐? 어, 뒤.
아이, 씨발.
가까이에 있다.
좆됐네.
실험체를 하나.
아니야, 자기장 괜찮아. 1라운드라 별로 안 아파. 도현아, 이거 안으로 하자.
와봐.
가삼점
나왔어.
링은 멀다.
살려봐, 지금.
이기려면
데려고 살려봐, 그냥. 어, 문 연다. 2층 사이. 못 때리게 해라, 이거.
어디 갔어?
괜찮아. 이 새끼 뒤에 피.
아까 다 말했다.
치료 중이야.
열려라.
나 체력? 성환아, 나 체력, 나 체력.
나 좀 살려줘요.
한 놈 해치웠어.
야, 몸샷 한 대! 야, 헤드 한 대! 딸피야, 딸피! 나이스.
장전 중.
민혁이부터 살릴게, 이거. 야, 민혁아, 내려!
한 팀을 다 해치웠고 변수가 하나 줄었어.
가는 중.
우리가 같은 팀인 게 다행인 줄 알아.
그거 가서 니가 바로 성환 살려. 성환이 형 죽었네, 이거? 아, 맞지. 네 번째 죽는 거지, 저거.
고마워.
아, 바로 살리는 거 있잖아.
어, 야, 민혁아 저거 좀 살려줘, 저거.
잠깐만.
이 피 빨아야 돼. 이 살려야 돼.
아, 그러네?
걱정 마.
됐어.
우리 진정한 배너를 찾았어.
아, 야, 민혁아, 피 빨았어, 오케이. 패스파인더 씨 어디 갔지?
내가 살리고 있어.
뭐야, 패스파인더 씨 살아, 도망갔나 보네, 이 새끼?
별거 아니야.
언제 도망갔냐?
아니잖아, 움직이는 거.
와.
저 언덕에 있는데? 내 시체.
별거 아니야. 잠시만.
이거 내 건가? 이거 내 거. 아, 뭐야, 내 거 이거 어디 갔어?
니거 여기 있잖아. 나 있는데.
1분 후면 링이
미친놈아.
이게 내 시체야.
닫힌다.
내 이보야.
어?
이게 이보인데?
가져가, 니 뒤에 이모 걸어놨어.
아, 뭐야, 니가 갖고 있었냐?
어.
이보 어디 갔나 했는데, 지금.
어우, 보갑이네.
경탄, 경탄, 경탄 필요해, 경탄.
링
잠시 치료 중이야.
가자.
아, 오케이.
일단 링 바로 안에 좀 들어간 다음에 좀 생각을 하자. 아, 그 라이프라인 도망갔나 보네.
응급처치 중이다.
얘들아, Q 좀 아껴봐. 나 Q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Q는 너 나중에 우리 위급할 때.
야, 앞에 도.
이리 와서 인사해.
뭐야, 이거.
그럼 이거 라이프라인이 아직 있다는 건데.
잘 써야지.
라이프라인 패키지를 호출할게.
아, 여기 독이 똑같이 있네.
바로 여기서 실험체를 찾았다.
가자. 자기장, 자기장. 그렇게 때릴 때가 아니야. 니가 없으니. 버려, 그냥.
금방 올 것 같은데.
뛰어, 뛰어.
얻어라.
멈춰. 이거 아픈데?
달려라. 쓰레기. 씨발.
이거 버렸잖아.
레전드. 달려!
걔네들 도망갔나 보다. 레이스 버리고 도망갔네. 패스파인더만 살리고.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아!
스파이도 못 살렸어.
살려줘!
어?
못 살렸어.
저 케어 패키지가 우리에게
패스파인더가 근데 안,
아니, 차 옆에 있던 박스가 페파야.
유리한 변수가 될 수 있겠.
라이프라인.
존나 아프네.
왜냐면은, 기어다니다 부셨거든.
하나 빨아야겠다.
별거 아니야. 잠시만.
나 킬이 안 올랐는데?
니가 자기장으로, 아니, 그냥 자기장으로 죽어서 그런 거 같은데?
내가 킬을 아예 눕힌 건데?
근데 내가 봤다니까.
아, 그래?
내가 기어다니고 있었잖아. 뭐야.
야, 여기 저,
여기 목표 발견.
봤어.
공격한다.
야, 얘들아, 나 피 좀.
아.
총격받는 중이다.
쉴드를 보내겠어.
여기 아래도 저기 있는데?
별거 아니야. 잠시만.
쉴드 충전 중.
성환아, 거기 위에 너 혼자다? 야, 성환아, 아래도 있어, 저. 여기 집.
저쪽에 있다.
집 안에도 저.
여기도.
저기 거기 있다.
어우, 트리플 테이크. 여기도.
나, 이쪽으로 가자.
목표 발견.
여기도 지금 싸우고 있어, 지금 애들.
잘 들어. 다른 군대가 온다.
지금 애들 싸우고 있어, 여기. 저기 가면 안 돼.
배터리가 없어갖고, 씨발.
나 배터리 있어, 하나.
기속력이 존나 버리네.
야, 여기 집에 하나 있는데 저기 마무리하고 가자.
저쪽에 있다.
잠깐만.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기다려봐, 나 체력.
야, 민영아, 일로 와봐. 여기 집 안에 하나 있거든? 이제 마무리하고 가자.
야, 저기도 있다.
발견.
잡을 수 있지?
이거 그래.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1분이다. 링은 제법 가까워.
이 새끼 어디 갔어?
집안에 어딨냐?
그냥 도망갔다고?
야, 김성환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올라가자.
어이?
아, 야, 가는 길에 코스 있을 텐데, 이거. 가는 중?
넌 괜찮잖아. 나는. <laughs>
야, 야, 성환아, 여기 뒤에. 야, 여기, 여기.
를 육안으로 식별했다.
갑바 깼어, 아래?
발견.
투척.
가깝다.
위에.
어? 이거 안에도?
공격받고 있어.
건물 안에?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아크스타다. 수류탄 투척.
건물 안에?
곧 데이터가
야, 안에.
이쪽에 적이 있어.
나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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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깨졌어.
장전 중.
나 나와.
이봐, 공격받고 있어.
은영아, 나 살려봐. 자기장 들어오고. 빨리 살려, 빨리.
나도 어머 좀.
하도록 하지. 내 눈엔 다 보여.
하나 다운.
실험체를 공격받고 있다.
다 다운. 군대 하나 끝?
아이, 씨발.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어.
누구 독인지 모르겠어, 이거.
실드 충전 중.
얘들아, 자기장.
알아.
이제 돌아간다, 이거. 이쪽으로 돌아갈게.
어.
파밍해, 파밍.
응급처치.
아니, 파밍 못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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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야 돼. 성환아, 열어야 돼. 열어야 돼. 애들 따라온다, 따라온다. 야, 민아 어디서?
열었어. 열었어.
어, 하는 중.
장전 중. 잠시 치료 중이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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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실드 충전 중.
야, 옆에 사운드 바로 들린다. 건물에.
여기 싸우고 있어. 이쪽으로 뛰어. 야, 나 쉴드 좀. 하나도 없어.
나 쉴드 셀도 많이 못 챙겨왔. 나 내 거밖에 없는데? 기다려봐.
나 빵개야. 빵개야, 빵개.
세 개 뿌렸어. 야, 옆에서 애들 올 거야, 이거.
어, 싸우고 이거.
뭐야.
파이팅!
저거 파밍하자, 저거.
좋아, 군대 하나를 다 제거했어.
아, 얘도 없어.
대단하지?
얘도 없어.
이제 쉴드 셀 좀 있냐?
나 쉴드 없어.
나도 2개 남았어.
나 쉴드 셀 6개 남았어. 성환이한테 주고.
나 두 개밖에 없어.
저기 싸우는 애들 잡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왼쪽에 싸우는 거.
야, 사운드 아직도.
왼쪽에 싸우는 거 잡고 먹자고.
기다려봐. 어, 바로 앞에?
두 군데에게
야, 우리 뒤에도 있는데?
바로 앞에, 야, 필, 레버넌트 필, 레버넌트 필 다운. 야, 뒤에도 적, 뒤에도 적.
응급 실험체를 찾았다.
야, 여기서 싸우고 있다, 지금.
적을 해치웠어.
야, 안에 하나. 마지막. 피리 붙어있어.
어, 내 동 맞았다. 얘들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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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장전 중.
알아.
레버는 살렸네.
야, 레버넌트 필 딱일.
아우, 씨발.
실드 충전 중.
좋댔는데, 이거?
장전 중.
독립 변수를 설치했다.
어, 다른 팀인데?
그러네.
레버넌트 갑박 깼다, 얘들아.
하나 나옴.
실드 충전 중이다.
어, 레버넌트
태운다.
어, 씨발. 어.
에너
쉴드가 없는데?
링이 그리 멀진 않아. 축소까지
딸피! 아까 없어.
나도 딸.
갑박 깼다, 야, 둘 다 갑박 깼다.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버려.
알았다. 야, 바로 아래. 바로 라스트야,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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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실험체를 찾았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Last. 얘들아, 라스트, 라스트 제발. 나이스. 바로 살려줘.
상자 때문에 제대로 안 살리지.
이곳 차원 상황이 좀 나아진.
애들 바로 밖에 애들 있거든?
상위부터.
안 남았어.
상위 빠르게.
30초.
아직 눈은 멀쩡해.
쉴드 셀이, 피닉스 있는 애 없나? 피닉스 있는 애? 하나도 없네?
잠깐만, 이거 챙겨가야 된다.
야, 쉴드 셀 좀. 어, 있구나. 배터리가 필요하다, 이거.
응급처치 중이다.
아, 김규현.
어.
디지털 내놔.
링은 바로 앞이야.
기다려봐, 줄게.
넌 디지털 필요 없잖아. 이 독 안에서. 나 독이랑 필요해. 마스크 끼려고.
치료 중이다.
아, 쉴드 셀이 하나도 없네, 이 새끼들.
실드 충전 중.
나 7개 있어. 이 시체 털어봐.
조심해. 링이 축소된다.
여기 쉴드 셀이야.
여기 3개. 똥감이대. 부상 있나? 깔았사이.
들어와.
안쪽, 앞에 사운드.
나 총괄?
이쪽.
적과 마주쳤다.
넘었다. 52.
독립변수를 설치했다.
자, 라인. 공격받고 있어.
아, 필! 하나 다운. 다 바뀌었다.
적이다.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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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별거 아니야. 잠시만.
나도 갑바 없다.
하나 다운. 마지막. 한 명 남았어.
장전 중. 쥐새끼들 떠나볼까? 가스 설치 완료.
하나 어디 갔지?
장전 중.
로보 어딨냐?
아, 몰라?
실드 충전 중이다.
여기 있네. 얘 라스트야?
안중.
주의해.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
야, 민영아 뒤쪽에.
킬! 나 가봐, 나 킬, 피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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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따기.
장전 중.
이리 와, 개새끼야. 일로 와. 피따기, 나이스.
아, 네. 아, 개잘 싸우네.
그러게. 나의 wingman aim이 쓰레기였지만.
어딜 튀어. 몸에 헤드를 맞았으면 조져야지.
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달달하고.
이번만 지린다.
이렇게 이걸 우승.
아깝다, 이거.
진짜 개같이 많이 먹었다.
오.
많이 넣었구만.